안녕하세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당신이 공유해 주신 미국 주식 ticker들 저희가 한번 깊이 파봤습니다. 뉴스, 공시, 또 애널리스트 코멘트까지 샅샅이 뒤져서 어, 핵심만 좀 뽑아봤는데요.
네, 어제 오늘 사이에 흥미로운 소식들이 정말 많았죠.
특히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페이팔 PYP 같아요. 깜짝 실적의 첫 배당 소식까지 있었고요. 아, 그리고 질로우의 대규모 앱 업데이트 소식도 있었고.
네, 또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 더블유비디의 매각설, 이것도 상당히 큰 이슈였죠.
맞아요. 반면에 좀 아쉬운 소식도 있었는데 카맥스, 케이엠엑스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서 제외된다는 발표가 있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 내일 실적 발표하는 주요 기업들도 많아서 시장이 계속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희비가 엇갈리는 하루였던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특히 실적 시즌에는 이런 개별 기업 뉴스 하나하나가 모여서 전체 시장이나 특정 산업 분위기를 읽는 단서가 되거든요. 단순히 뭐 뉴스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의미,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런 전망까지 같이 짚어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핀테크 섹터입니다. 역시 주인공은 페이팔이네요. 삼 분기 실적이 예상을 아주 훌쩍 넘었어요. GAAP 기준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일 점 삼공 달러, 작년보다 삼십이 퍼센트나 늘었고요. 비지에이에이피 이피에스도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도 괜찮았죠?
네, 매출도 팔십사억 달러로 칠 퍼센트 늘었고요. 근데 여기서 더 봐야 할 게 실적 자체도 좋지만 연간 가이던스를 올렸다는 점, 그리고 사상 처음으로 배당금 지급을 승인했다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아, 첫 배당?
네, 씨이오가 직접 회사가 성장세로 복귀했다, 이렇게 선언까지 했어요. 그러면서 구글이나 오픈에이아이 같은 빅테크 파트너십을 강조했거든요. 이건 뭐랄까, 단순 실적 개선을 넘어서 앞으로의 사업 방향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거죠. 오픈에이아이 파트너십 확장 뉴스도 따로 나왔더라고요.
확실히 투자자들한테는 좋은 신호겠네요. 첫 배당이니까요. 근데 페이팔 분위기랑은 좀 다르게 블록 에스큐는 제이씨에스디 캐피탈이라는 투자사가 삼 분기에 가지고 있던 지분 한 이백칠십만 달러 정도 되는데 이걸 다 팔았다는 소식이 있어요.
그렇군요. 페이팔이 이제 수익성, 주주 환원 이런 쪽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블록은 또 일부 투자자가 매도했다는 소식이 나오니까 음, 핀테크 안에서도 기업별로 전략이나 시장 평가가 좀 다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네요. 물론 다른 기관들 움직임도 봐야겠지만요.
한편 로빈후드는 소식이 꽤 많던데요. 로빈후드 레전드라는 새 트레이딩 플랫폼을 내놨고요. 씨아이씨 증권에서는 시장 수익률 상회, 그러니까 아웃퍼폼 등급으로 coverage를 시작했어요. 목표가는 백오십오 달러.
오, 아웃퍼폼이면 꽤 긍정적인 전망이네요.
네. 그리고 아크인베스트가 또 매수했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로빈후드는 신규 플랫폼으로 사용자 기반 다지고 또 애널리스트나 유명 투자사 평가도 좋고 시장 기대감이 좀 반영된 모습이네요.
페이팔은 내실 다지기, 로빈후드는 성장 스토리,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소파이는 곧 실적 발표 앞두고 뭐 지금 사야 하나 이런 preview 기사가 많이 보이고요. 어펌은 트리스트 세큐리티스가 매수 의견 유지했다는 소식. 그 외에 upstart, upst, LendingClub, lc, 코인베이스 coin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에는 뭐 특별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네, 엘씨는 며칠 전에 삼 분기 실적이 좋았다는 뉴스는 있었죠?
아, 맞아요. 보통 실적 발표 직전에는 기업들이 좀 조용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뭐랄까, 조용한 기간 같은 거죠. 뉴스가 없다고 그냥 넘기기보다는 곧 있을 실적 발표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기다려보는 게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헬스케어 섹터로 넘어가 보죠. 원격 의료 쪽인데요. 힘센허스 에이치아이엠에스에 대해서 티디카우엔이라는 투자은행이 보유, 그러니까 hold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hold면 중립적인 의견이군요.
네, 근데 그 이유가 좀 흥미로운데 분석가가 보기에 요즘 체중 감량 약물, 그 지엘피 원이라고 하죠. 이 수요가 좀 둔화되고 있대요. 그리고 힘스의 핵심 사업 성장세도 약간 완만해졌다, 뭐 이런 이유를 들었습니다.
아, 특정 제품군 시장 분위기가 바로 기업 평가에 영향을 주는군요. 헬스케어 트렌드가 참 빠르네요. 반면에 다른 원격 의료 회사들 텔라닥, 티디오씨나 아메리칸 웰, amwl, 라이프MD, 엘에프엠디는 지난 이십사 시간 좀 조용했네요.
네, 특별한 뉴스는 없었어요. 다만 텔라닥은 며칠 전에 삼 분기 예비 실적이랑 씨에프오 사임 소식이 있었고요. 아메리칸 웰은 십일월 사일에 삼 분기 실적 발표 예정이고 인모드, 아이엔엠디도 조용했고요.
네, 뭐 실적 발표 앞두고 있으니 그럴 수 있겠네요.
대형 제약사들 일라이 릴리랑 노보노디스크도 지난 이십사 시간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시장 분석 기사 정도만 보였고요.
그렇죠. lly나 nvo 같은 완전 큰 회사들은 보통 신약 승인이나 뭐 대규모 임상 결과 발표 같은 진짜 굵직한 이벤트 때 확 주목받는 경향이 있죠.
네, 맞아요. 헬스케어 아이티 쪽에서는 비바 시스템즈 소식이 하나 있었는데 텍사스 교사 연금 시스템이라는 아주 큰 기관 투자자가 주식을 더 샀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아, 연기금이요?
네. 이런 대형 연기금 투자는 보통 장기적인 성장성을 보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겠죠. 독시미티는 십일월 육일 실적 발표 외엔 별다른 소식 없었고요.
그리고 이 섹터에서 오늘 밤 가장 주목해야 할 기업, 바로 바슈 헬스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구 일 장 마감 후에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시장에서는 EPS 일 점 공육 달러, 매출 이십육억 삼천만 달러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밤 발표군요.
네. 특히 당신이 관심 있으셨던 솔타 메디컬이 바로 이 비에이치의 에스테틱 사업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 실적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번 실적 발표에서 솔타 메디컬 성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이게 미용 의료기기 시장 분위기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비에이치씨 전체 실적도 중요하지만 특히 솔타 메디컬 관련해서 어떤 코멘트가 나올지 또 앞으로의 가이던스는 어떨지 이거 정말 꼼꼼히 봐야 합니다. 오늘 밤 진짜 주목해야겠네요.
자, 이번엔 부동산 기술, 프롭테크 기업들로 가보겠습니다. 질로우가 어제 아주 재밌는 소식을 내놨어요. 앱 기능을 엄청나게 업데이트했는데 핵심은 그거 같아요. 집 사는 사람들이나 같이 사는 사람들이 앱 안에서 바로 채팅하고 매물 공유하고
아, 커뮤니케이션 기능을 강화했군요.
네, 그리고 뭐 가상 staging 기능도 강화하고 대출 사전 승인 확인이나 closing 절차까지 그냥 앱 하나로 다 해결하게 만들려는 것 같아요.
와, 이건 뭐랄까. 단순히 기능 몇 개 추가한 게 아니라 집 구하기부터 금융, 계약까지 전 과정을 그냥 질로우 앱 안에서 다 끝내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인데요. 사용자들을 플랫폼 안에 완전히 묶어두려는 lock-in 전략이죠. 경쟁사들이랑 확실히 차별화하려는 의지가 보이네요. 부동산 시장이 쉽지 않으니까 기술로 뭔가 돌파구를 찾으려는 시도 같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인 행보네요. 반면에 코스타 그룹 씨에스지피는 어제 실적을 발표했는데 결과가 좀 애매합니다. 매출은 팔억 삼천삼백육십만 달러로 예상보다 잘 나왔는데 조정 이피에스가 영 점 이삼 달러로 예상치 영 점 삼공 달러에는 못 미쳤어요. GAAP 기준으로는 순손실이고요.
음, 매출은 좋고 이익은 기대 이하. 근데 또 긍정적인 부분도 있어요. 주거용 부동산 플랫폼인 홈스 닷 컴이 아주 잘 나가서 삼 분기에만 신규 회원을 칠천 명이나 모았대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연간 매출이랑 조정 EBITDA 가이던스는 오히려 올렸습니다.
아, 홈스컴이 잘 되고 있군요.
네. 다만 당장 다음 사 분기 전망은 시장 기대치를 약간 밑돌 거라고 예상했고요.
성장성과 수익성 사이에서 약간 줄다리기 하는 느낌이네요. 투자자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좀 지켜봐야겠어요.
네, 그렇죠. 어떤 부분에 더 무게를 둘지가 관건이겠네요.
로켓 컴퍼니스는 내일 시월 삼십 일에 삼 분기 실적 발표 예정이고요. 앱폴리오는 독일의 큰 자산운용사인 알리안즈가 주식을 팔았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 오픈도어, eXp World 홀딩스, 페니메이, 컴패스, 오퍼패드 솔루션즈 같은 다른 proptech 기업들은 지난 이십사 시간은 좀 조용했네요. 오픈도어는 십일월 육 일 실적 발표고요.
네, 다음은 미디어와 스트리밍 섹터입니다. 여기는 분위기가 확 다른데요. 넷플릭스가 최근 삼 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십이 퍼센트나 크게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관련 분석 기사가 엄청 많아요.
네, 후폭풍이 거셌죠.
뭐 지금 사야 하나, 해외 성장세는 괜찮은 건가? 이런 질문들. 일부 이티에프에서는 넷플릭스 비중 줄였다는 보고도 있고요.
실적 자체 숫자보다는 아무래도 시장의 높은 기대치를 좀 충족시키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한 우려가 좀 커진 것 같고요. 투자자들이 실적 내용을 다시 보면서 넷플릭스 가치를 재평가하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반면에 로쿠는 키뱅크라는 곳에서 매수 등급을 유지했고 내일 시월 삼십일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랑은 좀 다르네요.
그렇죠. 넷플릭스는 실적 발표 후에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로쿠는 그래도 긍정적인 평가 속에서 발표를 기다리고 있다. 이 점이 좀 흥미롭네요. 스트리밍 시장 내에서도 경쟁 구도나 개별 기업 전략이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섹터에서 오늘 가장 큰 뉴스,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 wbd 이야기인데요. 경영진이 회사 매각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불과 몇 시간 전에 터졌습니다.
네, 매각설이요.
네. 여러 매체에서 지금 속보로 다루고 있어서 이게 사실이라면 주가는 물론이고 미디어 업계 전체에 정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그야말로 메가톤급 이슈입니다.
와, 이건 정말 큰 뉴스인데요. 아직 설 단계이긴 하지만 만약 진짜 진행된다면 누가 인수할지, 조건은 어떨지 시나리오가 너무 많아지죠. 이런 불확실성 자체만으로도 당분간 wbd 주가는 엄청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주의 깊게 봐야 할 사안이네요.
그렇죠. 한편 컴캐스트, cmcsa 자회사, 엔비씨 유니버설 소식도 있었는데 인기 드라마 옐로우스톤 만든 핵심 제작자 테일러 셰리던을 영입했다는 소식이에요. 콘텐츠 경쟁력 강화하려는 움직임이죠.
아, 그 유명한 제작자요?
네. 컴캐스트도 내일 시월 삼십일 실적 발표 예정이고요. 푸보티비, 에프유비오랑 Disney, 디아이에스는 지난 이십사 시간 별다른 소식은 없었습니다.
wbd 매각설이나 엠비씨의 제작자 영입이나 전부 미디어 공룡들의 생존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콘텐츠 확보 전쟁에 엠 앤 에이 가능성까지. 앞으로 이쪽 업계는 계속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험 섹터입니다. 인슈어테크 기업이죠. 레모네이드, lmnd. 기술적 분석 관련 기사가 좀 많이 나왔어요. 주가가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뚫었다는 건데요. 잭스 같은 데서는 이걸 골든 크로스 신호 가능성으로 보면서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추세를 예상하더라고요.
아, 골든 크로스. 기술적 분석에서는 보통 긍정적인 신호로 보죠.
네. 근데 재밌는 건 그러면서도 투자 의견 자체는 보유, 홀드를 유지했어요.
음, 기술적 신호는 좋은데 투자 의견은 중립이다. 그건 아마 기술적인 지표만 보고 매수를 추천하기에는 펀더멘탈 측면에서 아직 좀 더 지켜봐야 한다거나 아니면 현재 주가가 이미 적정 수준이라고 봤을 수도 있겠네요. 기술적 분석이랑 펀더멘탈 분석을 같이 봐야 하는 이유죠.
그렇군요. 전통 보험사인 프로그레시브, 피지알은 며칠 전에 주가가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다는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근데 동시에 기사에서는 매출 성장률은 십팔 점 삼오 퍼센트로 견조하고 애널리스트 열네 명이 실적 전망치를 올렸다는 긍정적인 내용도 같이 언급했어요.
와, 이것도 흥미로운데요? 주가는 바닥인데 실적이나 전망은 좋다.
네, 그리고 에프에스엠 웰트 어드바이저스라는 기관이 이 분기에 피지알 지분을 꽤 많이 늘렸다는 보고도 있었고요.
이건 시장 참여자들이 단기적인 주가 하락이라는 악재랑 장기적인 펀더멘탈, 그러니까 실적 성장이나 전망 상향 사이에서 좀 고민하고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네요. 기관 투자자가 지분을 늘렸다는 건 후자, 즉 장기 펀더멘탈 쪽에 무게를 뒀다는 신호일 수 있고요.
올스테이트는 웰스파고가 비중 유지 의견, 그러니까 시장 평균 정도 성과를 예상한다는 의견을 유지했고, 잭스는 손해보험 산업 전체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리포트를 냈습니다. 히포는 조용했고요.
네, 보험 산업 전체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은 아마 금리 환경이나 보험료 인상 추세 같은 거시적인 요인 때문일 수 있겠네요. 개별 기업 상황이랑 산업 전체 흐름을 같이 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번엔 이커머스, 리테일, 중고차 기업들입니다. 이커머스 가구업체 웨이페어가 어제 장 마감 후에 삼 분기 실적 발표했는데 와, 정말 좋았어요.
아, 웨이페어 실적 나왔군요.
네, 조정 이피에스가 영 점 칠공 달러로 시장 예상치 영 점 사사 달러를 크게 웃돌았고요. 매출도 삼십일억 달러로 예상치 삼십억 일천만 달러를 넘었습니다. 특히 미국 내 매출이 팔 점 육 퍼센트나 증가했고 순손실 규모도 확 줄였더라고요.
오, 요즘 같은 소비 환경에서 기대 이상 성과를 냈네요. 특히 손실폭을 줄였다는 게 인상적입니다. 근데 공시를 보니까 회사 계열사가 만 천주 정도 주식을 팔 계획이라는 폼 일일사 보고가 제출됐어요.
폼 일일사요. 내부자 매도 계획인가요?
네, 그렇죠. 내부자나 관계사가 일정 규모 이상 주식을 팔 때 미리 알리는 공시인데 여기에 씨이오가 최근에 판 내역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적은 아주 좋은데 내부자 매물 부담 가능성은 좀 있다. 이것도 같이 봐야 할 부분입니다. 단기적으로 주가에는 좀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실적 호조와 내부자 매도 계획, 이것도 투자자들이 잘 따져봐야 할 점이겠네요. 중고차 시장으로 가보면 카바나 씨브이엔에이가 오늘 시월 이십구일 장 마감 후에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중고차 시장 분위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발표가 될 것 같아요.
네, 카바나 실적 정말 주목됩니다.
그런데 바로 그 경쟁사인 카맥스, 케이엠엑스에는 상당히 안 좋은 소식이 있었죠. 며칠 전에 발표됐는데 에스앤피 다우존스 지수위원회에서 카맥스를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서 제외하기로 했어요. 대신 하위 지수인 에스앤피 스몰캡 육백 지수로 이동시킨다고 합니다. 이유는 시가총액이 에스앤피 오백 기준에 미달해서라고 하고요.
와, 이건 카맥스 입장에서는 정말 뼈아픈 소식인데요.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 대표 대형주 지수인데 여기서 빠진다는 건 상징적인 의미도 크고 실질적인 문제도 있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펀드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 펀드들이 이제 카맥스 주식을 기계적으로 팔아야 합니다.
아, 수급 문제가 생기겠네요.
네, 단기적으로 매도 압력이 상당할 수밖에 없어요. 기업 펀더멘탈이랑은 별개로 수급 측면에서 완전 악재인 거죠.
가바나 실적 발표랑 카맥스 지수 강등 소식이 오늘 같이 있으니까 중고차 관련주들 움직임이 정말 주목되겠네요.
그 외에 언어학습 앱 듀오링고는 십일월 오일 실적 발표 예정 외에는 특별한 소식 없었고요. 가구 인테리어 관련해서 러브색, 알에이치, 윌리엄스 소노마, 더블유에스엠, 레이지보이, 엘지피 등도 지난 이십사 시간은 좀 조용했습니다. 뭐 알에이치는 보유등급 평가나 기관 매입 소식이, 더블유에스엠은 기관 지분 축소 소식이 간간히 있긴 했지만요.
네, 특히 가구 인테리어 쪽은 소비 경기랑 아주 밀접하니까 웨이페어 실적이 좋았던 게 다른 회사들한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지 아니면 웨이페어만의 성과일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식음료 섹터인데요. 몬스터 베버리지 엠엔에스티에 대해서 제이피모건이 중립, 뉴트럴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현재 주가가 그냥 적정 수준이다 이런 평가죠.
네, 중립 의견이네요.
펩시코는 스털링 인베스트먼트 매니지먼트라는 투자 자문사가 한 삼백만 달러어치 신규 포지션을 구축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잭스에서는 코카콜라, 케이오랑 비교 분석하는 기사를 냈습니다.
뭐 펩시랑 코크는 항상 비교 대상이니까요. 기관 투자자가 새로 투자했다는 건 펩시에 대해 긍정적으로 본다는 신호일 수 있겠네요. 반면에 몬스터 베버리지는 중립 평가니까 현재 주가 수준에 대한 시장 판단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코카콜라, 케이오는 펩시와의 비교 분석 기사 말고도 북미 판매량 증가 요인 분석이나 워렌 버핏 포트폴리오 내에서의 가치 분석, 이런 다양한 분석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어제 보도된 내용 중에 좀 신경 쓰이는 게 시월 이십칠일자로 회사 부사장 이브이피 중 한 명이 내부자 주식 매도를 했다는 폼 포 공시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 내부자 매도요. 폼 포 공시. 음, 내부자 매도는 보통 시장에서 썩 좋은 신호는 아니죠. 물론 매도 규모나 이유를 좀 따져봐야겠지만요. 뭐 스톡옵션 행사하고 세금 내려고 팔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도 펩시에 대한 신규 투자 소식이랑은 좀 대비되는 모습이긴 하네요.
그렇죠. 건강식품업체 벨링 브랜즈 비알비알은 번스타인이라는 투자사에서 시장 수익률 상회 아웃퍼폼 등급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줬고요. 조인트 주스라는 제품 관련해서 집단 소송이 있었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한 합의 계약을 맺었다는 좋은 뉴스도 있었습니다.
오, 법적 리스크 해소에다가 긍정적인 애널리스트 평가까지. 이건 호재로 작용할 수 있겠네요. 불확실성이 하나 사라진 거니까요.
그리고 식음료 섹터에서 또 하나의 빅 이벤트, 스타벅스 에스비유엑스가 오늘 밤 시월 이십구일 장 마감 후에 사 분기 및 연간 실적을 발표합니다.
아, 스타벅스도 오늘이군요. 오늘 밤 정말 바쁘네요. 카바나, 바슈헬스, 스타벅스까지.
네, 시장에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스타벅스 실적은 단순히 커피 회사 성적표가 아니라 글로벌 소비 심리나 서비스업 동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 역할을 하잖아요. 특히 그동안 좀 부진했던 중국 시장 성과가 어땠는지, 또 미국 내 인플레이션 영향을 어떻게 방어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그 외 에너지 드링크 셀시우스 홀딩스 씨이엘에이치, 귀리 음료 오틀리 오티엘와이, 커피 체인 더치브로스 비알오에스는 지난 이십사 시간은 조용했습니다. 더치브로스는 십일월 오일 실적 발표 예정이고요.
자, 드디어 마지막 섹터입니다. 의류 신발 분야인데요. 나이키 엔케이는 주가가 지난 이십사 시간 좀 내렸어요. 경쟁사인 푸마가 나이키 출신 베테랑 임원을 영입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아, 경쟁사로 인력이 넘어갔군요.
네, 반면에 씨엔비씨의 짐 크레이머는 나이키 주식 계속 사모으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고 더 모틀리 풀 같은 투자 매체에서는 최근 주가 하락이 장기 투자 기회가 될 수 있는지 분석하는 기사를 냈습니다.
음, 나이키를 둘러싼 시각이 정말 다양하네요. 경쟁 심화 우려도 있고 또 저가 매수 기회라는 의견도 있고 투자자들이 이런 상반된 정보 속에서 나이키의 장기 경쟁력을 잘 판단해야 하는 상황이군요.
룰루레몬은 주가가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요. 인베스팅닷컴에 따르면 athletic apparel 관련 블룸버그 보도 때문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는 확인이 안 됐어요.
네, 그 블룸버그 보도 내용이 뭔지 알면 주가 상승 의미를 좀 더 명확히 알 수 있을 텐데 아쉽네요.
온홀딩은 인베스터 플레이스라는 매체에서 영원히 사서 보유할 만한 장기 투자 주식 삼 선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인정받는 것 같아요.
네, 장기적으로 좋게 보는 시각이 있군요.
데카스는 바클레이즈가 비중 확대, overweight, 즉 시장 평균보다 더 좋을 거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유지했습니다. 지난주에 실적 발표 아주 좋았잖아요. 그 좋은 흐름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온홀딩이나 데커스처럼 꾸준히 성과를 내거나 좋은 평가를 받는 기업들은 시장 변동성 속에서도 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죠. 특히 데커스는 어그, 유지지랑 호카 브랜드가 워낙 강력하니까요. 지난 실적 발표 때도 그게 확인됐었죠.
네, 정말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다양한 소식들이 쏟아졌네요. 한번 정리해보면 페이팔, 피와이피엘이랑 웨이페어, W는 예상을 훌쩍 넘는 실적으로 시장에 좀 놀라움을 안겼고요. 질로우는 기술 혁신으로 플랫폼 경쟁력을 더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보였고,
그렇죠. 반면에 넷플릭스는 실적 발표 후에 기대에 못 미치면서 주가가 좀 내려앉았고 카맥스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서 제외되는 좀 뼈아픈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워너 브러더스 디스커버리 wbd 매각설이라는 정말 초대형 변수까지 등장했죠.
네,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 각 섹터별로 또 기업별로 온도 차이가 정말 확연히 드러나네요. 핀테크 쪽에서는 페이팔의 부활 같은 긍정적인 신호가 있었지만 미디어 쪽은 넷플릭스 부진에 wbd 불확실성까지 좀 어두웠고요. 이커머스나 중고차 시장에서도 웨이페어는 잘했는데 카맥스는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었고 이렇게 상반된 모습들이 공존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오늘 밤 시월 이십구일 밤에는 카바나, 씨브이엔에이, 스타벅스, 에스비유엑스, 바슈헬스, 비에이치씨 실적 발표가 있고요. 내일 시월 삼십일에는 로쿠, 알오케이유, Comcast, cmcsa, 로켓 컴퍼니스, rkt 등등 또 중요한 발표들이 줄줄이 이어집니다.
네, 당분간 시장은 계속해서 이 개별 기업들 성적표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결국 이런 개별 기업들의 실적과 뉴스가 하나하나 모여서 거시 경제 상황이나 소비자들이 실제로 지갑을 얼마나 여는지 이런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애널리스트들 평가가 엇갈리고 기관 투자자들 움직임도 다르고 또 지수 변경이나 엠 앤 에이 같은 이벤트까지 시장이 얼마나 복잡한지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기업들의 정말 다양한 소식들, 이걸 통해서 당신은 어떤 큰 그림을 그리셨나요? 페이팔이나 웨이페어처럼 아주 견조한 실적을 보여준 기업도 있지만 넷플릭스나 카맥스처럼 좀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도 있단 말이죠. 이렇게 엇갈리는 신호들이 지금 현재 미국 소비시장의 진짜 모습에 대해서 뭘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쩌면 소비자들이 지갑을 여는 분야랑 닫는 분야가 명확하게 갈리고 있는 걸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쩌면 흥미로운 결론에 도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정보 탐색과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